일본의 프로젝트 그룹 번뇌걸즈가 탄생했다. 멤버 수만 무려 백팔 명, 그들이 한 무대에 섰다. 그들은 과연 일본 가요계를 평정할 수 있을 것인가? 멤버들은 백팔 명, 대부분 모델, 성인 영화배우 출신들. 가수와는 거리가 멀다.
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미하라고 합니다.
緊張はしてないですか？
大丈夫です。みんな一緒だから。
잠시 동경을 강타한 번뇌걸즈의 초대형 콘서트, 그 현장을 공개합니다. 공연을 여덟 시간 앞둔 시간, 열두 명에 이르는 메이크업 담당자들의 손길은 더욱 바빠지고 콘서트 진행 요원들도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まああのまあ大変は苦労はありますけども、まあしっかりとあのまとめてやっておりますので、はい。
一応本当にあのそういうなんかこう流れ通りにちゃんとうまくいけると思います。
はい。はい、もちろん段取りではうまくいきます。
백 명이 넘는 멤버들, 머리 손질과 화장하는데 무려 일곱 시간, 화장품 사는 데 든 비용만 사백여만 원.
はい、音楽スタート。
멤버 수와 비용만으로도 번뇌로 가득 찼을 법한 이곳에 울려 퍼진 음악 소리. 최종 리허설이 시작됐다. 번뇌걸즈는 기획사 자체 홍보를 위해 일시적으로 만들어진 프로젝트 그룹, 기획사의 마케팅 전략이다.
ケーみたいにこうやってパッとやっていくという感じなんですけれども。
ジャックライブみたいな。うん、そうですね。もう踊って無、無表情で何も会話もなく去っていきます。ミステリアスな感じね。
동경 시부야의 오후, 콘서트를 준비하는 진행 요원들 사이에 이상한 기운이 돌기 시작했다. 공연이 시작되기까지 남은 시간은 불과 이십 분. 경찰의 거리 공연 허가를 받지 않은 게릴라 콘서트. 번뇌걸즈는 노래 한번 불러보지 못하고 해산될 수도 있다. 진행 요원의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다.
B 班の方、前の方お進みください。
B チーム、こちらじゅうななから先頭で並んでください。 B チーム。
もっと広報的なものとして宣伝されると思われますか？
そうですね。それを信じてます。
오후 세 시 정각. 시부야 거리에 백팔 명의 여성들이 나타났다. 미인 선발대회가 아니다. 이들은 당당히 음반을 낸 그 이름도 거창한 가수. 열여덟에서 스물여섯 살의 아리따운 여성들 중에는 여장 남자와 트랜스젠더도 있다. 멤버들이 도착한 곳은 젊은이들이 많이 모인다는 한 백화점 앞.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대중의 시선을 끄는 데는 일단 성공한 것. 기획사의 홍보 전략이 딱 맞아 떨어졌다.
やっぱりたくさんの人がいるとすごい、それだけで迫力がパワーがある。最初ひゃくにんと思ったんだ。 one hundred sexy girl と思ったんだけど、でもだったらひゃくはちの方が面白い。
백팔 명 번뇌걸즈의 데뷔 무대. 불교 용어 백팔 번뇌에서 이름을 따온 만큼 멤버 수도 백팔 명, 데뷔 일자도 시월 팔일이다. 시부야 거리에 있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들의 공연을 지켜봤다. 아직까지도 멤버들은 서로 이름도 얼굴도 다 외우지 못하는 상황. 각자 사연을 가진 여성들이 한 동작으로 뭉쳤다. 공연 시간은 단 사 분. 짧지만 대중들과 직접 만난다는 아이디어가 돋보인 콘서트였다.
そうですね。せんはちじゅうにん絶対やりたくないです。
백팔 명의 미인을 모두 보기엔 짧았던 시간. 현장에서 생긴 남성 팬들은 자리를 뜰 줄 모르고 번뇌걸즈에게 직접 자신을 알리려는 팬도 생겼다. 팬들에게도 이런 초대형 그룹을 직접 만난다는 것은 행운이다.
まあすごくあのこうコンセプトが分かりやすいっていうのがいいですね。煩悩でひゃくはちにんで、そしてあの除夜の鐘とともに消えるという、すごくあの分かりやす、物語的に分かりやすいっていうのがいいと思ってます。
목이 빠져라 기다린 팬들에게 번뇌걸즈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 백팔 명 중 가수의 길을 선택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번뇌걸즈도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대부분 모두 본업으로 돌아가야 한다.
あー、なんか人数がすごいですね。いやー、難しいです。一人一人好きな人を見つけて、どんどん固定のファンが増えていくんじゃない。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데 데뷔 무대에서 번뇌걸즈의 팬이 된 것도 인연이라면 인연.
잠시 후 인간 엔진 리암의 특별한 보양식을 공개합니다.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눌러대는 사람들 앞에서 멤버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포즈를 취했다. 번뇌걸즈는 한 달 후에야 다시 팬들과 만날 수 있다.
ムービー、そして携帯。
楽しかったです。
もしあのこれからの計画があれば、あとなんか歌手デビューとかしたい。
あー、とりあえず有名になる。 <laughs> パ、パニーハムハサムリだ。
もしあの今日やってたパフォーマンス自分なりの点数つけるんだったら何点ぐらいの？
ひゃくにじゅってんです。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 제야의 종소리가 백팔 번째 울리는 순간 번뇌걸즈는 해체된다. 이들이 노래할 날도 이제 오십여일 뿐이다.